사실 우리 모두는 지금 위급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 평안하고 아무 일 없었다면 우리 모두는 이 자리에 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급 상황일 때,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을 때 우리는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어려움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가, 그것을 오늘 좀 배워볼까 합니다. 그래서 교육 중에서 가장 좋은 교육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보고 듣고 경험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그러죠. 한번 보는 것이, 체험해보는 것이 100번 듣는 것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 민족에게 가르쳐주고 싶어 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고 어려움에서 즉시 빠져나올 수 있는지 그것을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가르쳐 주기 위하여 왕에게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으고 나하고 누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지 한번 내기 좀 해보자, 그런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지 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참으로 믿는지 내기를 해보고 내기에 지는 사람은 목숨을 내놓는 게임을 하자 하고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 열왕기상 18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그러니 이제 사람을 보내어 모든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식탁에서 먹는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400명의 아세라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 나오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였다. 아합 왕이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았다. 그래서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나는 참된 하나님의 선지자다라고 하는 엘리야가 이제 마주섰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쪽도 자기 신이 가장 위대한 신이라 그러고 엘리야도 자기가 믿는 신이 가장 위대한 신이라고 했는데 신이 실제적으로 존재하는지 눈에 보이게 나타나는 표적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이에요. 열왕기상 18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아주 구경꾼이 굉장히 몰려왔어요. 그 갈멜산으로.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계속 계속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생활의 개혁이, 영적인 부흥과 생활의 개혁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렇게 할래? 안 믿으려면 아예 믿지를 말든가, 믿는다고 하면 확실하게 믿든가 그래야지 어느 때까지 이렇게 머뭇머뭇 하려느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선택하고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인이로다. 그래서 450대 1로 이제 마주섰어요. 이것은 사실은 신들의 전쟁인 거예요. 정말 누가 능력 있는 신이냐? 가장 능력 있는 신을 믿는 사람은 오늘 살아남을 수 있지만 능력이 없는 가짜 신을 섬기는 날에는 오늘 죽음을 경험해야지 돼요. 그러니까 아주 이 시합은, 경기는 아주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왕기상 18장 23절에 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송아지 두 마리를 가져와 한 마리는 바알의 예언자들이 잡아 각을 떠서 나무 위에 올려놓고 불은 놓지 않도록 하시오. 나도 한 마리를 그렇게 하겠소. 그래서 제단을 쌓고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각각 자기 제단 위에 이 송아지를 잡아서 토막토막 낸 그 송아지 고기를 제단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이쪽도 올려놓고 이쪽도 올려놓고. 그리고는 살아있는 신이라면 자기를 믿고 기도드리는 이 신도들을 위해서 내가 살아있는 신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내가 살아있는 신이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면 신이시여 하고 부르면 신이 그래 내가 여기 있다 하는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 대답이 하늘에서 불이 버릉 하고 내려와 가지고 이 제물을 깨끗이 소각시켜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신이시여 하고 불렀는데 하늘에서 불이 안 내려오고 이 제물을 태우지 않는다면 그건 가짜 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해볼만 하지 않아요? 구경이? 그러니까 산 아래에서 산 위에서 사람들이 그냥 막 백성들이 이야 이건 굉장한 일이다 해가지고 구경꾼들이 몰려온 거예요. 우리도 그런 구경 저 소리봉에서 있다 그러면 가지 않겠어요? 저도 아주 막 새벽부터 자리 잡고 앉으려고 막 새벽부터 돗자리 들고 갈 거예요. 이 사람들도 그랬지요. 막. 그래서 이제 24절에 그런 다음 바알의 선지자들이 그들의 신에게 기도하게 하시오. 당신네는 나보다 숫자가 450명이나 되니까 먼저 하라고 하고 엘리야가 양보했어요. 나도 여호와께 기도하겠소. 그러면서 불을 내려 응답하는 신, 바로 그가 하나님이요. 그러자 백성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소리쳤다. 그리고 엘리야는 바알의 예언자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숫자가 많다. 그러므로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불러라. 그러나 나무에 불을 놓아서는 안 된다. 이것이 이제 게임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 제물을 불살라 줘야지만 이 자기가 믿는 신이 참신이고 그리고 목숨을 그날 부지할 수 있어요. 열왕기상 18장 26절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올려놓고 아침부터 정오까지 바알의 이름을 부르고 단 주위에서 춤을 추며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고 계속 외쳐댔지만 아무런 응답도 없었다. 정오쯤 되었을 때 엘리야는 그들을 조롱하며 더 큰 소리로 불러라. 그가 신이 아니냐. 그가 딴 생각을 하고 있거나 용변을 보러 갔거나 여행을 떠났거나 아니면 잠이 들어 깨워야 할지도 모르겠다 하고 비웃었다.
아주 엘리야가 막 비웃는 거예요. 더 해라, 더 해라 이렇게. 근데 이 사람들은 이방신들의 특징은 자기 신의 비율을 맞춰야 그 신으로부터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고의 희생제물은 자기 자식을 신에게 바치는 거예요. 이것이 이방 종교의 특성 중에 특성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송아지를 각을 떠서 바쳤으니까 지금은 자기 자식들이 없으니까 누구를 바치냐면 자기 몸을 상해해가지고 자기 몸에서 피를 흘리는 것을 이렇게 자기 신에게 자기의 피를 드리는 거예요. 자기 목숨과도 같은. 그런데 아침부터 12시가 되도록 그렇게 자기 몸을 자해를 하고 이 제단 주위를 뛰어놀고 온갖 울부짖음을 다해도 하늘에서 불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절에를 다닌다고 하면서 어찌됐든 무슨 종교를 갖든 신으로부터 실제적인 도움을 받고 있지 않다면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라는 것이에요. 내가 교회나 불교나 어떤 종교나 제물을 갖다 바치고 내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기도를 하고 내 몸을 자해를 하고 정말 내 몸이 상하도록 신앙생활을 위하여 혼신의 힘을 다했는데도 나에게 실제적인 도움이 오지 않는다면 내가 지금 무언가 잘못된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떡전거리라고 하는데 여러분 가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떡전거리. 떡이 종류대로 떡가게가 여기서부터 꽤 길게 떡가게가 쫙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 보고 오늘은 떡전거리를 가자. 그러면 아이들이 기대를 하지 않겠어요? 떡전거리에 가면 콩떡을 얻어 먹으려는지 인절미를 얻어 먹으려는지 시루떡을 얻어 먹으려는지 백설기를 얻어 먹으려는지 송편을 얻어 먹으려는지 찹쌀떡을 얻어 먹으려는지 무언가 기대를 하고 가지 않겠어요? 그런데 가면서 엄마가 설명을 기가 막히게 잘해주는 거예요. 요걸로 말하면 인절미고 요걸로 말하면 찹쌀떡이고 요걸로 말하면 백설기고 이렇게. 근데 구경을 다 시키고는 이제 집에 가자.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기대를 했다가 배가 고프잖아요. 그런데 그냥 집에 와버려요. 그걸로 그만이야. 그럼 아이들이 시무룩하잖아요. 근데 그 다음날 또 떡전거리 가자. 그럼 그 오늘은 혹시 사줄래나 하고 갔더니 또 오늘도 똑같아. 이거는 찹쌀떡, 이거는 메밀떡 이렇게 하면서 또 설명을 쫙 했더니 끝까지 갔다 오더니 이제 집에 가자. 그럼 또 배가 고파. 아, 근데 그 다음날 또 그래. 그러면 아이들이 어떡할까요? 떡전거리라는 말만 들어도 이제 신물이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배를 보러 가자 그러는 거예요. 예배 보자. 집에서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보자. 또 교회 가서 예배 보자. 그러면 아이들이 교회를 가서 아침 저녁으로 집에서 생명의 떡을 얻어먹기를 원하는 거예요. 실제적인 하나님으로부터의 도움을 받기를 희망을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 병이 치료가 되어지고 나의 악습이 고쳐지고 나의 불안한 마음이 가라앉고 이기심이 사라지고 이타적이 되고 이러한 것을 체험해야 되는데 생명의 떡을 주겠다고 예배는 보는데 끝나고 나면 항상 배가 고픈 거예요. 얻어먹지를 못했어. 늘 무슨 떡만 줬냐면 설명떡만 해줬던 것이. 입에 넣어주는 게 하나도 없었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예배하면 딱 폼을 어떤 폼을 잡느냐면 잠잘 준비부터 해. 고개를 탁 떨구고 자고 끝나면 고개를 들고. 이것이 오랜 세월 되고 있는데도 부모들은 왜 우리 아이들이 교회를 가자 그러면은 기뻐하지 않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 아이들 입에다가 떡을 넣어줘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이 그 입에 떡 조각이 들어와 본 적이 있으면 예배 보자 그러면 기쁜 거예요. 왜? 생명의 떡을 나는 오늘 얻어먹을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 갈멜산에서의 이 시청각 교육은 하늘을 향하여 신이시여 하고 부르면 신으로부터 무언가 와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듣고 보고 맛보고 경험을 해야 하나님을 믿을 맛이 나지요. 그런데 아무런 그게 없으면 하나님을 믿을 맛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으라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알고 나면 내 자식들에게도 떡 먹으러 가자. 그럼 아이들이 무슨 떡을 주려나 할 때 기가 막힌 떡을 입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사회에 나가서 학교에 가서 생활을 할 때 마음이 불편할 때 하나님을 불러봐라. 그러면 그분이 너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 아이가 학교에 가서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하고 기도를 했더니 불렀더니 신은 불러서 응답을 해주는 것이 진짜 신인 거예요. 하나님을 불렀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즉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이 사람 마음속에 들어와서 내 마음속에 죄된 욕망, 생각, 감정을 깨끗이 소멸시켜주는 것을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가르쳐 주기 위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라고 그걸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단체로 시청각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28절에 그러자 그들은 더 큰 소리로 외치며 그들의 의식에 따라 피가 흐를 때까지 칼과 창으로 자기들의 몸을 상하게 하였다. 이와 같이 그들은 정오가 지나고 저녁 제사를 드릴 때까지 미친 듯이 부르짖었으나 아무 응답도 없고 아무 대답하는 소리도 없었다. 이 바알의 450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이 그렇게 자기 신을 부르짖었지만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이제 엘리야가 이제 당신들 차례가 끝났으니 내가 나의 신을 부를 터이니 나의 믿는 나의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는지를 한번 보라고. 그러면서 다들 나 가까이 오라 그랬어요. 나 가까이 오라고. 그리고는 제단에다 송아지 각을 떠가지고 제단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는 지금 이 제단도 마르고 고기도 별로 젖지 않으니까 아주 드럼통으로 물을 갖다가 이 제단과 고기에다 쏟아 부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물이 막 철철철철 흘러넘치게 아주 또랑까지 만들어가지고 또랑까지 물이 흘러넘치게 그래서 물을 철철철철 넘치게 쫙 해놓은 다음에 엘리야가 하늘을 향하여서 손을 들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이러한 기도를 하는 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시켜서 하는 것인 줄 이들로 알게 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들로 알게 하시옵소서 그랬어요. 이 마음을 돌이키시는 하나님, 이것은 사람들에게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용서를 받게 하시고 죄를 버리게 하시는 회개시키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그러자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하늘에서 어마어마한 불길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고기만 불살르는 것이 아니고 이 주변의 돌과 흙까지 싹 태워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이시로다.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참으로 하나님이시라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엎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열왕기상 18장 30절. 그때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나에게 가까이들 오시오 하자 그들은 엘리야의 주위에 모여들었다. 그러자 엘리야는 이스라엘 각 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돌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다시 쌓고 그 주위에 물 약 15리터를 부을 수 있는 도랑을 파고 단에 나무를 쌓았다. 그리고 그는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올려놓고 물 네 주전자를 가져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붓게 한 다음 다시 그렇게 하라고 했다. 사람들이 그렇게 하자 그는 한 번 더 그렇게 하시오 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 번이나 물을 갖다 붓자 물이 단에 넘쳐 흐르고 또랑에도 가득하였다.
열왕기상 18장 36절에 저녁 제사를 드릴 시간이 되었을 때 예언자 엘리야는 단 앞으로 가서 이렇게 기도하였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이라는 사실과 내가 행한 이 모든 것이 주의 명령임을 입증해 주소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이 사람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실 수 있는 것이에요. 즉 회개시키시고 죄사함을 받게 하시고 죄를 버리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것이에요. 이방신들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열왕기상 18장 37절에 여호와여 나에게 응답하소서. 나에게 응답하시면 이 백성들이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들의 마음을 돌이키시는 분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9절에 보시면 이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다. 이 마음속에 죄책감, 이기심, 미움, 증오, 온갖 욕망과 야망과 분노, 죄책감 이런 그 모든 것을 깨끗이 소멸시켜 주실 수 있는 분은 성령 하나님뿐이세요. 이 세상 어떤 신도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열왕기상 18장 38절에 바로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그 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핥아버렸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은 이것을 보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하고 외쳤다. 오늘날 지금 현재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는 온갖 잡념, 죄된 생각, 분노, 낙담, 절망감, 이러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소멸시켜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하시려고, 깨닫게 하시려고 이 갈멜산의 기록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들 마음이 힘들고 낙담이 되고 괴로울 때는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하나님을 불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부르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성경 말씀도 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든지 안 다녔든지 그런 것과 관계없이 오늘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내 심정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라고요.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형편에 있으니 도와달라고. 그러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질병에서, 감정에서, 중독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40편 1절에서 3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됩니다. 과거에는 입만 열면 나에 대한 이야기만 줄줄줄줄 했어요. 내 병이 어디가 어떠고 저떠고, 내 마음이 어떠고 저떠고 이렇게. 그거는 다 묵은 노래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입만 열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내가 지금 얼마나 감사한지 그것을 말하는 것을 새 노래를 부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짐을 받은 사람들은 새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다고요. 그래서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이 새 노래를 부를 때 비로소 전도가 되기 시작한다고요. 하나님을 믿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 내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데, 내가 얼마나 중독이 심했는데, 내가 얼마나 죄책감이 많았는데, 그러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건져주셨는지를 증언할 때 사람들이 그러면 나도 그 하나님을 믿어볼까 하고 믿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8장 23절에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겪어보고 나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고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님 같으신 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저 하늘에도 없고 저 땅에도 없습니다. 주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그들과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참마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그 언약을 지켜주셨습니다. 상천하지에 이와 같은 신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호와 같은 하나님은 세상 천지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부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구세주라고 하는 뜻이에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라고 하는 이름 뜻 자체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앉으나 서나 누구만 의지하면 되느냐면 예수, 그분만 의지하면 됩니다. 언제나 주님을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라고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시고 부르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